자, 갑니다. 냄새 한번 맡으시고. 좋아요.
오!
골라주세요. 골라주세요. 짠! 어? 오! 성공! 여기? 어디? 어디? 저기? 오! <laughs> 맞췄어. 맞췄어, 맞췄어.
자, 손! 여기? 오, 정답! 자, 시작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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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. 자, 자, 어느 쪽? 이쪽? 입니다. 자, 땡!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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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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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천천히 해주세요.
땡! 아닙니다.
땡!
아닙니다.
땡!
땡!
정신이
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자, 자,
야, 이게 뭐 하는 거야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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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요. 자, 어디, 자, 어디, 자, 자, 여기, 자, 아닙니다.
Smoke weed every day.